시대가 필요로 하는 당신께 당신이 필요했던 공간을 선사합니다. 그곳에서 당신의 생각은 깊어지고 당신의 감성은 더욱 빛나며 당신이 꿈꾸는 자연과 건축, 문학과 예술, 음악과 패션 등 영감의 일상이 유려하게 펼쳐집니다. 그리하여 우리는 그런 당신을 완벽히 예우하며 당신이 사는 모든 공간에서 누구의 시선도 방해도 받지 않는 오롯이 당신만을 위한 삶의 아이덴티티를 누릴 수 있도록 마침내
청담, 이 한마디에.
모두가 침묵할 수밖에 없는 청담 사거리 그 중심에서 강남 최초의 hideout house를 선보입니다. 디아포제 청담. 청담의 시선을 대표하며 청담 헤리티지의 중심으로 기억될 모두의 동경이자 지극히 개인적인 오직 이 시대를 이끄는 당신께만 허락된 청담 단 하나의 하이엔드 라인업 디아포제 청담.